When it came to serving food, he changed the practice of large buffet style meals. 자, 중요한 숙어 표현이 하나 나왔네요. When it came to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When it came to, 전치사 about이랑 같은 뜻인데 뭐뭐에 대하여 처럼 뭐뭐에 관하여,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 이런 정도로 해석해주면 좋겠습니다. Serving food, 음식을 제공하는 것에 관하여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음식을 제공, serving food, 음식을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말하자면 he changed the practice, 그가 바꿨다는 겁니다. The practice, 물론 연습이란 단어로도 쓰이지만 여기서는 관례나 관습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가 관례를 바꿨다 그런 얘기입니다. 연습이나 관습이나 오랜 시간 반복해서 진행된다라고 하는 뜻이 있는 단어인 거죠. practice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영어 공부를 할 때 문장을 암기한다면 역시 practice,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특히 영어 문장을 외울 때는 영어 문장을 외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외운 문장을 몇 번이나 반복하느냐, 그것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관건이 되는 겁니다. 어쨌간에 he changed the practice. 에스코피에이가 바꿨어요. 그 관습을 of large buffet style meal. 커다란 뷔페 스타일 식사의 관습을 바꿨습니다. The meals were broken down, 자, into several courses. 자, 전명구로 잘라봤습니다만 the meal, 식사가 were broken down, 나누어졌다 정도의 표현을 좀 강하게 한 거죠. Break, 부수다가 되겠는데요. 음식을 작게 나누는 정도의 이미지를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The meals were broken down, 나누어졌습니다. Into several courses. 전치사 into가 나오면 어떤 변화의 느낌 같은 것을 느낄 수가 있네요. 그래서 전에는 커다란 식사가 이제 several courses, 여러 개의 코스로 바뀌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with one dish per course. 예, per라고 하는 단어는요, 뭐뭐마다 그런 뜻입니다. 뭐뭐마다. Per course 하니까 코스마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With one dish. 자, 전치사 with 한번 해석해 볼까요? 전치사 with는 뭐뭐와 함께 라고 하는 뜻이 가장 일반적이고요. 여기에서는 having, 뭐뭇을 가진이라고 하는 have 동사에 ing를 붙인 것으로 이해해주면 이해가 잘 될 겁니다. Having, 예, 뭐뭇을 가진. 그래서 one dish, 하나의 요리를 가진 그런 겁니다. Per course, 코스마다 하나의 요리를 가진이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습니다. Generally, they would start the meal with soup, followed by a fish dish, and then a meat dish. 자, 일반적으로 the meal, 식사는 would start the meal, 아니군요. They would start the meal, 그들은이군요. 그냥 그들은 식사를 시작하곤 했습니다. 이때 they는 그냥 일반인 주어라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들은 would start, 시작하곤 했습니다. 식사를 with soup, 스프와 함께 식사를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followed by a fish dish 그럽니다. 그런데요, fish dish는 이제 뭐 물고기 요리가 되겠고요. 물고기 요리가 followed, 이때는 be followed의 모습입니다. 뭐뭐가 뒤따라온다 그런 뜻이 된 거죠. 그런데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and then 그 다음에는 a meat dish, 일반적인 육류 요리가 뒤따라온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습니다. At the end, 그리고 끝에 there was always a delicious dessert. 자, there was가 나오면 뭐뭐가 있다 그런 뜻이죠. 과거니까 있었다 그러겠습니다. 마지막에 at the end there was 있었다. 그리고 뒤에 주어가 나온다는 게 중요합니다. 뭐가 있었느냐? 항상 a delicious dessert. 항상 맛있는 간식이 있었다. 이게 일반적인 식사 방법이 되겠습니다. Unlike the huge buffets. 전명구로 처리합니다. Like은 뭐뭐 같이, unlike은 뭐뭐와는 달리, 커다란 뷔페와는 달리 each course, 각각의 코스는 could be served fresh, 신선하게 제공될 수 있습니다. From the kitchen, 부엌에서.
주방에서 음식이 나오니까 신선하게 제공될 수가 있는 거지요. Could be served fresh. 신선하게 제공될 수 있었습니다. From the kitchen. 주방에서. This was a revolution. 이것은 a revolution, 혁명이었습니다. 전명구 in the history of cooking, 요리의 역사에서.